여러분은 이 사진에서 어디까지가 미술관인지 찾으실 수 있나요? 이 미술관은 처음부터 눈에 띄지 않게 지어졌습니다. 마치 원래부터 이 동네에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안 보이게 짓는 건 사실 굉장히 위험한 선택입니다. 잘못되면 왜 굳이 지었지? 라는 말부터 나오게 되니까요. 이 미술관을 설계한 사람은 아이엠페이입니다. 그는 중국에서 태어나 비교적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고 젊은 시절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 건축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1946년 하버드에서 공부하던 그는 졸업 프로젝트로 조금 의외의 주제를 선택합니다. 바로 중국의 박물관이었습니다. 그 시기는 미국 전역에 콘크리트 건축이 확산되고 전후 모더니즘이 건축의 중심이 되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페이는 그 흐름 속에서 유일하게 자연과 가까운 중국의 건축을 선택합니다. 시간이 흘러 아이엠페이는 세계적인 건축가가 됩니다. 파리에서는 루브르 피라미드를 설계합니다. 지금은 파리를 대표하는 풍경이지만 처음엔 역사적인 궁전의 유리 피라미드라니 말이 되냐는 거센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홍콩에서도 비슷했습니다. 그가 설계한 홍콩 뱅크 오브 차이나 빌딩은 중국인이 중요하게 여기는 풍수와 전혀 맞지 않는 건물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이 건물은 홍콩을 대표하는 빌딩 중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후반부, 이미 은퇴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86세의 나이에 아이엠페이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자신이 어린 시절을 보냈고 가족의 기억이 남아있는 도시 수저우에서 말이죠. 아이엠페이는 화려한 랜드마크 대신 안 보이지만 사라지지도 않는 건물을 선택합니다. 특히 그는 이 미술관에서 건물보다도 정원에 더 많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중국에서 정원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가 중국 정원을 거의 설계해 본 적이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수저우의 정원을 다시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과거 수저우에는 스톤 파머라 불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괜찮은 돌을 찾으면 바로 쓰지 않고 호수에 넣어두었습니다. 물의 흐름이 돌의 모서리를 깎고 수십 년이 지나 자연스러운 형태가 되었을 때 비로소 정원의 돌로 사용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이엠페이에게 아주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 그는 완벽하게 다듬어진 돌 대신 산의 실루엣을 닮은 돌을 고르고 자연스러운 그늘과 깊이를 만들기 위해 불로 표면을 그을리는 방법까지 시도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아이엠페이가 젊지 않은 나이에도 깊게 관여하고 누구보다 예민하게 디테일을 챙긴 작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완성된 곳이 바로 수저우 박물관입니다. 대학원생 시절 하버드에서 던졌던 질문을 그는 80대가 되어 고향에서 완성합니다. 오늘은 아이엠페이가 자신의 고향에 남긴 유산 수저우 박물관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가는 길에 수저우 미술관이 있어요. 짠! 내일 갑니다, 내일. 이제 경비가 삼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쪽에 쓰여진 이쪽에 아래까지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너무 기대가 됩니다. 내일 사람이 엄청 많을 텐데 그래도 예쁘게 잘 담아보겠습니다. 좋네. 예습도 하고. 여기가 입구네요. 한번 이쪽으로 걸어볼게요. 짠! 여기에 지하철이 바로 있어요. 내리자마자 입구. 여기는 예약을 정신 차리고 해야 돼요. 예약이 일주일 전에 열리거든요. 월요일 휴관이고 정신 차리고 예약해야 됩니다. 일단 팁! 여권 번호를 미리 등록해 두세요. 그래야 티켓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중국 사람들이랑 같이 티켓이 열리는데 열리자마자 중국 사람들이 다 좋은 시간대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오픈할 때 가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티켓을 예매해야 됩니다. 특히 주말. 올 거면 화요일에 오세요. 저는 일정이 안 돼서 주말에 일요일 날 오지만 올 거면 화요일에 오시라. 주변에 사실 이 건물이 먼저 있고 저 건물이 생긴 거여서 되게 위화감이 없죠? 아이엠페이가 설계를 처음 했을 때 중국 관계자들이 엄청 보수적이었대요. 저 건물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에 대하여 엄청 보수적이었는데, 왜냐면은 그 전만 해도 이오밍페이가 뭘 했냐면 루브르 박물관 설계했죠. 그다음에 홍콩에 있는 뱅크 오브 차이나 설계했죠. 다 뭔가 굉장히 현대적인 그런 빌딩인데, 건물들인데, 여기는 이런 문화 유적을 지키면서 어울리게 박물관을 지어야 되니까 그게 엄청 어려웠던 과제였던 거예요. 저는 아이엠페이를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냐면 다른 건 아니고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이미 돌아가셨지만 인상이 너무 좋아요. 원래 사람이 노년 표정에서 그 사람의 인생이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게 되게 저도 인상이 별로 안 좋아서 것 같아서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좋은 인상이 될 수 있도록. 근데 그 아이엠페이는 늘 웃고 있어요. 웃는 인상이에요. 그래서 그 영상이나 이런 거 볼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수조우 박물관 가기 위해서 지하철로 왔고요. 일단 수조우 박물관은 예약이 진짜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예약을 해두는 걸 추천드리고, 예약이 일주일 전부터 열리거든요. 근데 예약이 열리자마자 중국인들도 진짜 미친 듯이 그 티켓을 사기 때문에 거의 피케팅 하듯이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인기 많은 게 오픈 시간대여가지고 그때 가실 분들은, 저도 원래 오전에 하고 싶었는데 오전 타임이 다 차서 지금 12시에서 1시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표를 구매를 했고요. 지금 국경절이 끝난 주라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여행하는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진짜 많은 거는 다른 때는 더 많을 수도 있으니, 물론 제가 주말에 가서 그런 거긴 합니다. 단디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가 지하철이니까 나가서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3块钱。
지금 도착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没有预约不行吗？预约要预约吗？
谢谢. 예약 못했는데, 예약 안 했는데 들어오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중국인들도 진짜 많이 오나 봐요. 이렇게 예약까지 받을 정도면. 또 이게 관광지구 한복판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짐 검사를 합니다. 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못 나가네. 저기 봐요. 줄 서서 가고 있어요. 일단 여기 매우 울리니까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저 루버 좀 보세요. 아, 여기는 원래 여기서부터 물이 흐를 수 있도록 해놓은 공간인가 봐요. 저기서 물이 흘러서 내려와서 여기서도 떨어지고 저기서도 떨어질 수 있게 해둔 곳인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일단 지하에는 구조가 양옆으로 전시 공간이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1층에서 반층 올라온 곳입니다. 이 루버가 진짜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이 나무로 되어 있는? 여기 보십시오.
아, 저 구멍이 뭔지 좀 궁금했는데 조명이 있어요. 저 구멍에 자그마하게 전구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이런 모습이고 한번 내려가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계단이 이렇게 좀 올라가 있어요. 양 옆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다. 마음에 드네요. 늘 마음에 새깁시다. 아, 다 맞는 말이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지금 여기 주변에는 일반 원래 기존에 있던 수저우의 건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어우러지게 이 뮤지엄을 만들어 달라는 수저우 측의 요청이 있어가지고 여기 내부의 뮤지엄이랑 이 외부의 어떤 수저우의 원래 있었던 건축물이랑 전혀 위화감 없이 어울릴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원래 그 이오밍페이가 이런 건축을 하지 않고 좀 더 다채롭고 유리도 쓰고 다양한 어떤 좀 현대적인 건축을 많이 하는 건축가인데 여기만큼은 주변과 어울리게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보면은 이제 여기는 그 수저우의 강이고 여기서부터 진입이 이렇게 이뤄져서 이렇게가 이제 뮤지엄입니다. 여기 정원에 있는 돌을 진짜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거는 옛날부터 있었던 수저우의 옛날의 모습이랑 지금 이 부지가 원래는 옛날에 이런 똑같이 이런 되게 오래된 건물들이었는데 아이엠페이가 이렇게 부지를 똑같이 전혀 옆이랑 위화감 없이 만든 그런 건축입니다. 그래서 이런 루버를 이용해서 빛이 완벽하게 이렇게 직사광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간접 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런 재료를 썼는데 이것도 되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제 이 루브르 박물관으로 유명하죠? 이런 건축을 하고 또 여기 홍콩에 있는 차이나뱅크인데 이렇게 기하학적인 어떤 굉장히 어떻게 보면 현대적인 건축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수저우 박물관 건축을 한 건데 그래서 저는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되게 유명한 미술관이고 이렇게 보면은 얘도 좀 약간 수저우 미술관과 닮아있죠? 얘도 좀 지역적 특색을 살린 그런 미술관들입니다. 주요 건축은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루브르. 이건 조금 더 큰 스케일의 버전입니다. 얘를 나오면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안이 비었네? 안이 비었습니다. 돌은 아닌가 봐요. 이제 여기가 옛날 수저우의 벽인 거고, 수저우 건축의 벽인 거고, 여기가 이제 뮤지엄입니다.
물이 엄청 투명하네요. 안이 다 보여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哦，那我这怎么走呀？
근데 여기가 원래는 그냥 무료 입장이었는데 하도 사람이 많이 오니까 이런 식으로 시간제로 입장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손을 씻을 수 있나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부는데 일단 건축가와 대략적인 건축에 대해서 비하인드 스토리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여기는 이오밍페이라는 중국 분이 있어요. 물론 중국에서 공부를 하다가 미국으로 가긴 했지만 어쨌든 이오밍페이가 디자인을 한 수저우 박물관입니다. 이오밍페이의 고향이 여기 저장시라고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 근처에서 막 놀고 그런 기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오밍페이가 이제 미국으로 가게 되고 미국으로 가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제 건축 공부를 하게 된 거고 이제 하버드 대학교에서도 공부를 하게 됩니다. 국적을 바꿔서 미국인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 첫 프리츠커상 수상자는 왕슈이고 이오밍페이는 이제 미국 국적으로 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설계 완공은 2006년에 됐고 한 20년 정도 된 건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오밍페이가 하버드 대학원에 있을 때 이제 건축 작품을 만들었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어떤 서양의 문물을 가지고 이제 작품을 만들고 과제를 했다면 이오밍페이는 유일하게 이제 중국식 정원 이런 걸로 프로젝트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벽은 보면은 이제 석회로 만든 흰색 벽이고 저 검정 색깔 플레이트는 화강암이라고 합니다. 그게 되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바닥에도 그 연결성이 충분히 있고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고 중간중간에 이게 목재를 쓴 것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런 좀 뭔가 이렇게 너무 까맣고 너무 하얗다 보면은 엄청 차가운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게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요소, 그런 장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원에는 사실 저렇게 대나무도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게 설계된 것 같아요.
저기 있는 저 돌도 굉장히 이오밍페이가 엄청 엄청 고민을 많이 해서 이렇게 만든 산이 느껴지는 그런 돌인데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중국은 이제 정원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이런 돌로 산을 만들어서 산의 모양을 만드는 이런 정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오밍페이가 쑤저우 박물관에 쓴 이 마음이 엄청나다고 해요. 진짜 엄청 신경을 많이 썼고, 이거는 이제 이오밍페이의 아들이 이야기를 한 건데, 아무래도 중국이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신경 쓸 수 있게 이오밍페이가 이제 미국에서 지내면서 자주 오지는 못하지만 소통을 진짜 엄청 많이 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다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그중 하나가 이 정원인데, 저 돌도 어떻게 보여질까 하는 것에 대한 신경을 진짜 많이 썼고, 이 돌의 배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 썼다고 하고, 이 질감이 되게 자연스럽고 독특하거든요. 이 돌도 실제로 불 같은 걸로 지져서 색깔을 저렇게 냈다고 합니다. 그런 어떤 질감과 이런 색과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정원이라고 합니다. 보면 되게 예쁘죠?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는 tea house가 있네요. 저렇게 중국식 창이 이렇게 나 있네요. 이거 의자도 서관에 있는 거랑 똑같은 의자입니다. 와, 귀엽다. Take the museum home. 예쁘다. 밤에 정원 모습이 이런가 봐요. 예쁘다. 저렴하게 지었네요, 생각보다. 너무 시끄러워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전시는 이제 어제 봤던 서관은 좀 더 현대적인 전시를 많이 했으면 여기는 좀 옛날 전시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那个古代的声音。
잘 봤다. 출구가 어디지? 이런 창들이 수조 전통 창문인가 봐요. 이런 곳들이 엄청 많네. 자, 나왔습니다. 이어밍페이가 이 모형을 실제로 관계자들한테 보여줄 때 어디가 박물관인지 찾아보라고 그런 식으로 되게 재미있게 물어봤다고 해요. 그만큼 전혀 주변과 위화감 없이 어우러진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 곳입니다.